오늘은 8월 22일 목요일입니다. 멈추지 말고 걸어가라. 예레미야 51장 45절부터 53절까지 말씀입니다. 나의 백성아, 너희는 그 중에서 나와 각기 여호와의 진노를 피하라. 너희 마음을 나약하게 말며 이 땅에서 들리는 소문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소문은 이 해에도 있겠고 저 해에도 있으리라. 그 땅에는 강포함이 있어 다스리는 자가 다스리는 자를 서로 치리라. 그러므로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바벨론의 우상들을 벌할 것이라. 그 온 땅이 치욕을 당하겠고 그 죽임 당할 자가 모두 그 가운데에 엎드러질 것이며 하늘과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바벨론으로 말미암아 기뻐 노래하리니 이는 파멸시키는 자가 북쪽에서 그에게 옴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죽여 엎드러뜨림 같이 온 세상이 바벨론에서 죽임을 당하여 엎드러지리라. 칼을 피한 자들이여, 멈추지 말고 걸어가라. 먼 곳에서 여호와를 생각하며 예루살렘을 너희 마음에 두라. 외국인이 여호와의 거룩한 성전에 들어감으로 우리가 책망을 들으며 수치를 당하며 모욕이 우리 얼굴을 덮었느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그 우상들을 벌할 것이라. 부상자들이 그 땅에서 한숨을 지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가령 바벨론이 하늘까지 솟아오른다 하자 높은 곳에 있는 피난처를 요새로 삼더라도 멸망시킬 자가 내게로부터 그들에게 입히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47절부터 49절, 51절부터 53절까지 말씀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바벨론뿐 아니라 그들이 만들어 섬기던 우상까지 벌하고 심판하심으로 이 땅의 진정한 주인이 누구인지 분명히 보여주십니다. 우상은 다 은과 금을 입힌 사람의 생산품입니다. 금을 입힌 나무나 돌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바람이요 공허입니다. 위로 하늘에나 아래로 땅에 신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45절과 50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바벨론의 멸망에서 구원하여 예루살렘에 다시 심으십니다. 포기하지 않고 찾아와 악에 사로잡혔던 백성을 구원해 의와 거룩의 길로 다시 가게 하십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길을 떠나 방황하는 성도들을 보며 탄식하고 아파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겐 여전히 기회가 있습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속히 죄의 길을 벗어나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생명의 길로 나아갑시다. 46절부터 49절까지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정하셨으니 바벨론의 멸망은 기정사실입니다. 파멸시키는 자가 와서 이스라엘 백성과 세계 모든 나라의 백성을 죽인 원수에게 보복할 것입니다. 이제 바벨론의 멸망에 관한 소식이 온 땅에 퍼질 것이며 정권이 흔들리고 많은 다툼이 일어나 사람들의 불안도 가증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의 백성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바벨론의 멸망이 그들에게 해방과 회복을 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다시 오셔서 세상을 심판하실 때 원수들은 멸망하고 하나님의 자녀들은 죄와 사망의 압제에서 해방되어 기쁨의 찬양을 올리게 될 것입니다. 그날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50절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바벨론이 심판을 당할 때 사로잡혀 있던 이스라엘 백성은 거기에서 나와 하나님이 명하신 예루살렘으로 걸어가야 합니다. 머뭇거리거나 멈추지 말고 하나님과의 약속이 있는 그곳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이 땅을 지나가는 순례자에게 영원한 본향은 하나님 나라입니다. 이 땅에 대한 미련으로 머뭇거리지 말고 영원한 본향에 다다를 때까지 믿음의 걸음을 멈추지 않는 나그네가 됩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공동체를 위해서는 부르심의 소망을 따라 멈추지 않고 나갈 수 있게 하소서. 열방을 위해서는 감비아에서 2015년에 금지된 여성 할례법이 재논의되고 있다. 여성 할례의 부당함과 위험성이 잘 알려지고 감비아에서 차별받고 학대받고 있는 여성들에 대한 처우가 개선되도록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